Hi everyone. 안녕하세요. Junior Times의 전나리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요, 한국의 여름 음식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Korean Summer Foods라고 아예 제목이 딱 나와 있습니다. 그림 보니까 여기 팥빙수도 보이고 삼계탕, 그렇죠? 이건 뭘까요? 콩국수. 네, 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것들인데 자, 이 음식에 대한 영어 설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vocabulary and expressions부터 보도록 할까요? 여름 할 때 이 여름이라는 날씨를 묘사하는 형용사가 많이 있어요. 그렇죠? 가장 뭐 생각되는 거 hot. 그렇죠? 너무 더워요. It's hot. It's scorching. 뭐 여러 개 말할 수가 있는데 그 표현 중에 하나가 muggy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muggy. muggy라는 거는요, 더워요. 더운데 굉장히 축축한 것까지 더해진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hot and humid. It's unpleasant, unpleasantly hot and humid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무더운, 또 약간 후덥지근한 이렇게 한국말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어떻게 여러분 읽을 수 있을까요? 자, satiate라고 있습니다. 이 t가 t 발음이 나지 않는다는 게 중요한데요. To satisfy fully라고 되어 있네요. 완, 그냥 만족시키다죠. 만족시키다인데 fully라는 부사가 붙은 걸 보니까 아주 그냥 한껏 그래, 뭐 아주 그냥 배부르게 혹은 뭐 그냥 끝까지 다 채워질 그 욕구가 다 채워질 때까지 실컷 만족을 시켜주다라는 그런 표현으로 satiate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볼까요? Here are some Korean foods to help you get through Korea's hot, muggy summer. 그렇죠. 자, 몇 가지 한국 음식 소개해 드릴게요. 한국의 그 너무나 덥고 후덥지근하고 무더운 이 여름 날씨를 자, 잘 이겨낼 수 있는, 잘 통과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음식 몇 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필요합니다. 삼계탕이죠. Majority of Koreans enjoy consuming warm 삼계탕, also known as ginseng chicken soup. 이건 이제 영어 설명 표현이 되겠네요. 많은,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따뜻한, 그렇죠. 의외죠. 여름인데 따뜻한 걸 먹으니까 삼계탕을 먹는 걸 좋아합니다. 자, 삼계탕은 뭐라고 알려졌냐면 인삼이죠. 삼. 그, 그 다음에 치킨, 게가 치킨, 그죠? 그 다음에 숲, 탕이니까. 그렇게. 그래서 인삼, 그 다음에 닭탕 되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영어로.
네, 그럼 볼까요? It contains a variety of healthy ingredients such as jujube, ginger, and ginseng to boost your energy. 우리 삼계탕의 좀 구체적인 재료들을 보도록 할게요. 삼계탕은 다양한 건강에 좋은 재료를 담고 있습니다. 음식 재료는 영어로 ingredients라고 얘기를 하죠. 예를 들면 자, jujube 바로 대추를 가리키는 표현이 되겠죠. Ginger is 생강, 생강인가요 이게? 자, 그 다음에 ginseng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인삼을 뜻합니다. 그리고 of course and chicken, 그죠? 자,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런 재료들이 모여서 어떻게 해준다고요? Boost your energy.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에너지를 보강해줍니다. 라는 거죠. 말 그대로 이제 이렇게 보양식이라고 얘기를 하죠. After a long day, treat yourself to some 갈비탕. 우리가 이제 탕 종류 중에 또 갈비탕도 빼놓을 수가 없죠. Or short rib soup. 자, 이렇게 갈비탕을 또 영어 설명으로 이렇게 했는데 말, 말 그대로 갈비가 이제 rib이기 때문에요. 마지 이제 긴 고된 하루를 지나고 나서 여러분 갈비탕 드셔보는 건 어때요? 이런 거죠. The rich, deep flavor of the broth will invigorate you on hot summer days. 그렇죠? 고기 국물입니다. broth라는 건 육수의 그 아주 진하고 깊은 풍미가 더운 여름날 여러분에게 활력을 더해줄 것입니다. 그래서 invigorate라는 게 말 그대로 to give energy, 아까 나왔던 boost your energy와 비슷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은 우리 냉면 볼까요? Or you could try 냉면, a buckwheat noodle dish for one of your meals if you feel like eating a cold dish that will help you cool down immediately. 앞에 나온 거 좀, 좀 이렇게 따뜻한 이열치열이라고 하죠. 그런 음식이었다면 정말 여름에 이제 시원한 음식이 되겠습니다. 아니면 여러분 냉면 드셔보세요 라는 건데요. 우리가 이제 냉면의 그 여기 noodle 재료가 되겠네요. buckwheat라는 거는 이제 메밀이나 모밀을 얘기하는 표현이죠. 그걸로 만들어진 면 요리가 되겠습니다. 자, for one of your meals. 만약에 여러분 이러고 싶다면 이런 거. If you feel like, 자, 시원한 음식을 좀 먹고 싶다면 즉각적으로 여러분의 더위를 식혀줄 시원한 음식을 먹고 싶다면 냉면 드셔보세요. 이런 얘기죠. You will feel refreshed after eating 냉면 topped with sliced beef, cucumber, pear, and a boiled egg for extra protein. 그렇죠. 자, 이 냉면 먹고 나면 여러분 너무 이렇게 상쾌하실 거예요 라고 했는데 냉면에 이제 위에 뭐가 올려져 있냐라는 표현을 쓴 거예요. Topped with 무엇 무엇 하면은 이러한 것들이 이제 토핑이 된 이런 의미죠. 얇게 썬 쇠고기, 그리고 오이, 배, 그리고 달걀 삶은 거. 그렇죠, 여러분. 이제 우리 보통 그런 거 올려져 있잖아요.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이 다 뭡니까, 여러분? 특히 beef and egg, extra protein, 단백질도 추가로 섭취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아, 콩국수가 있습니다. 정말 여름 별미 중에 하나죠. Which consists of noodles in cold soybean soup is another type of noodle dish that will help satiate your appetite. 우리가 아까 차가운 요리, 이제 우리가 cold dish죠. 우리 아까 삼계탕과 갈비탕 이런 거 제외하고요. 그래서 이 noodle dish인데 이제 그 차가운 noodle dish 중에 또 하나 대표적인 게 바로 콩국수라는 거예요. 자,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습니까? 시원한 콩 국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그 식욕을 갖다가 한껏 만족시켜줄 또 다른 또 요리는, 면 요리는 바로 콩국수가 되겠습니다. 냉면 더불어서 another dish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이게 바로 satiate, satiate 뭡니까? 한껏 만족을 시켜주다. When you consume this protein-rich noodle dish made with soybeans, you will feel as if you had been waiting all summer to eat this dish. 자, 콩국수에 대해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막 칭찬을 해주는 글인 것 같아요. 여러분이 이 단백질, 콩으로 만들어졌으니까요. 아주 풍부한 이 면 요리, 콩으로 만들어진 면 요리를 먹을, 먹고 나면요, 이렇게 느껴질 거라는 거예요. 이 as if라는 거는 마치 뭐뭐라도 한 양, 마치 이런 것처럼 이런 의미입니다. 일종의 뭐 가정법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랬었던 것처럼이라고 하고 싶다면 had 피피를 쓸 수가 있어요. 여기서는 이제 진행형에서 had been ing를 썼네요. 여름 내내 아 맞다, 내가 이런 음식을 먹고 싶었던 거야, 나는 이런 음식을 기다려왔던 거야 라고 느끼는 것처럼 여러분 그런 기분이 들 거예요. 그만큼 맛있고 어, 만족스러울 것이다 라는 의미죠. You can also add some salt or sugar to suit your taste. 입맛을 맞게 이제 조금 우리가 어떤 사람은 이런 걸 좋아하고 단 걸 좋아하고 짠 걸 좋아하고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입맛에 맞게 설탕이나 소금도 첨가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죠? 빙수가 있습니다. Finally, end your day with 빙수, Korea's most popular dessert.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디저트 메뉴 중에 하나인 빙수, 빙수로 sorry, 하루를 마무리해보세요. It's made of shaved ice and can include a variety of cool, sweet toppings like red beans, fruit, ice cream, and others. 자, 이거는 shave를 한 ice라는 거는 이렇게 아주 곱게 간 얼음을 얘기하죠. 그리고 그 외에는 굉장히 범위가 다양해요. 너무너무 다양한 요리 어, 재료들인데요. 그 토핑인데요. 시원하고 또 좀 달달한 것이 많죠. 팥이나 과일이나 아이스크림이나 기타 등등 다른 토핑들을 이렇게 얹어서 화려한 빙수들이 많이 많이 나오죠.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다양한 여름 한국 음식에 대해서 읽어보았는데요. 뭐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정말 우리나라 음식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의 quiz time 한번 이거 채워보도록 할게요. 우리 아까 as if 잠깐 제가 얘기를 했었는데 이 문장에서 마치 그래왔던 것처럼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as if 하고 문장을 쓰는데 그랬었던 것 마냥이라고 할 때는 had 피피를 이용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이 단어들을 이용해서 빈칸을 채워볼까요? You will feel as if you had been waiting all summer. 어, 여름 내내 맞아, 나는 바로 이런 맛을 기다려왔던 거야 라고 느껴질 것이다 라는 거니까 콩국수 먹으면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라는 의미가 되겠죠. Alright, this is all for today. I'll see you next time. Bye bye.